군사 반란 내란 수괴 전두환, 노태우, 박준병의 사진을 최근 방첩사령관이 방첩사 내부에 다시 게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규탄 기자회견입니다.
1983년도에 제가 강제 징집이 당했는데요. 1980년 5.18 제가 80학번 양창욱이라고 합니다. 1980년도에 5.18을 맞이해서 전두환 정권에 항의하다가 강제 연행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는 1학년이었습니다. 80년 광주항쟁의 전두환의 폭정에 싸우고 싸우다가 결국은 83년도에 따라서 강제 징집되어 녹화 공작을 당했습니다. 그 이후에 83년도에 녹화 공작을 당하면서 김두황 열사를 성북경찰서에서 11일간 고문을 당하다가 김두황 열사가 강제 징집되고 그와 저와 함께 강제 징집되어 저도 녹화 공작을 통해서 심사장교를 통해서 이곳 보안사에서 11일 동안 제가 혹독한 고문을 당하면서 피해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전두환이 다시 게시판에 자기가 이 반란 수괴범이 이것을 부정하고 사진을 다시 개첨한다고 해서 도저히 80년대 5.18을 겪고 거기에 싸워왔던 우리 세대가 더 이상 전두환의 이 반란 수괴범을 인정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섰습니다. 강제징집 노동자들은, 강제징집은 3,000명의 피해자들을 양산하고 있으며 그리고 18명의 의문사로 희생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제 친구 김두황도 그 속에서 사망했습니다. 열사들의 피, 눈물 이것이 모두 서려 있는 이 상황에서 전두환, 노태우, 박준병의 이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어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이 게시를 절대 하면 안 된다. 역사를 되돌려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첩사령부 앞에서 1인 시위 및 릴레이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11월 12일쯤에는 전두환, 노태우, 박준병 사진 게시를 내리라고 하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기자 집회 및 1인 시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군 방첩사령부의 공작 흑역사 보안사령부 회귀를 규탄한다. 1980년 녹화 공작이나 선도 공작, 청명 계획까지 모든 불법 공작의 기획 실행은 당시 보안사령부 심장부였고 자행된 모든 불법행위 경험은 내부에 고스란히 쌓여있다. 그런데도 국군 보안사령부는 기무사령부로 또 안보지원사령부에서 방첩사령부로 이름만 달리할 뿐 조직과 임무, 역할을 그대로 간직한 채 불사의 하신처럼 존속하고 있다. 아울러 무소불위의 권력과 공포로 불법을 자행했던 사령관이나 대공처장, 방첩과장, 심사과장 등 그 누구도 처벌받지 않아 치외법권 지역이었다. 그런데 방첩사령부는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전 보안사령관 사진을 본청 복도에 게시하였다. 그들은 반란죄 수괴로 권력을 찬탈하여 광주학살과 삼청교육대 설치 등 인권을 짓밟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자들이다. 또한 박준병도 녹화공작 실행 총책임자였다. 이들의 사진을 게재한다는 것은 방첩사가 과거 보안사의 불법 공작들을 이어가겠다고 하는 의사로 읽히기 충분하다. 따라서 즉각 철회해야 된다. 우리에겐 강제징집과 보안사 녹화 선도 공작으로 돌아오지 못한 강제징집 동료 18명이 있다. 국가 공식기관과 법원은 이들이 보안사 녹화 선도 공작과 관련 있는 죽음이라고 판결하였다. 그러나 방첩사령부는 지금도 이를 인정하는 공식적 사과를 한 적이 없다. 오히려 의문사 진상규명을 위한 존안자료 정보공개 요구도 부존재만 되뇌일 뿐 비협조로 일관하고 있다. 수십 년 전 동료들 죽음을 불법 조작과 왜곡, 겁박과 강요로 진상규명을 방해한 당시와 달라진 것이 없는 것이다. 다시 한번 촉구한다. 방첩사령부는 의문사한 우리 동료들 18명의 죽음의 진상규명을 위해 그들 존안자료를 즉시 공개하라. 도대체 한국 사회의 무엇이 국군 보안사령부, 아니 방첩사령부를 그렇게 만든 것인가? 불법과 전횡을 자행해도 처벌받지 않는다면 국가는 무엇이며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가라는 근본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 삼청교육대 및 강제징집 녹화 선동공작 5공 피해자연합회는 방첩사령부의 과거 회귀를 규탄하여 돌아오지 못한 18명 그리고 기타 동료들 죽음의 진상규명 그리고 책임자 처벌을 위해 죽는 날까지 끝까지 싸울 것이다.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다시 들었습니다. 1980년 광주 5.18 당시 전두환의 폭압에 맞서서 싸우다가 저는 연행되었습니다. 그리고 1983년 녹화 공작으로 강제 징집되어서 고문과 피해를 당했으며 지금도 그 고통에 있는 80학번 63세가 된 양창욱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이 땅에 정의가 있습니까? 전두환의 격노로 시작된 학생운동, 그 탄압으로 지금 3,000명에 달하는 녹화 공작 피해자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같이 끌려와서 사망한 내 친구 김두황을 비롯한 18명의 의문사가 아직도 진실규명을 벗지 못하고 구천에서 떠돌고 있습니다. 41년 동안 김두황은 진실규명 불능이라는 멍에를 안고 있습니다. 김두황 23살에 내 친구 김두황 함께 끌려와서 징집되어 아직도 23살에 머물러 있는 두황이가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전두환, 노태우, 박준병, 보안사, 내란 수괴 3인과 최경조, 서희남, 고영준, 조창현, 녹화공작 4인방, 바로 이들이 진실규명을 한 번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역사는 오히려 이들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고 오히려 사건을 다시 추앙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군대가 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저는 과천 대공분실에서 권오경이라고 하는 심사장교를 통해 11일간 녹화 공작을 당했습니다. 친구를 배신하라고 하는 을지로 진양상가에 가서 친구를 배신하는 불악치를 강요받기도 하였습니다. 80년 광주 살인만 전두환에 맞서 운동권으로 민주화 운동에 헌신했습니다. 6월 항쟁 때 그날 박종철을 살려내라고 외치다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열을 생각하면서 목 놓아 울고 길거리에서 넥타이 부대가 되어 함께 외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정치를 한 사람이 아닙니다. 평범한 소시민으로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역사를 거꾸로 되돌리려는 이 정권이 민주화를 외면하고 아직도 운동권으로 저는 살고 있습니다. 정치를 잘 모릅니다. 그러나 평범한 소시민도 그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광주의 역사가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화가 폄훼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항거하고 피로 쟁취한 이 땅의 민주주의를 밟지 마십시오. 역사를 되돌리려는 정권은 국민의 심판을 반드시 받을 것입니다. 전두환, 노태우, 박준병은 신성한 국민을, 국방의 의무를 지켜야 할 바로 보안사 이곳에서 내란 수괴로 그들의 사진을 게첨한다고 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내란 수괴범을 다시 이 군에서 되돌리다고 한다니 용서할 수 없습니다. 방첩사는 즉각 바로 이 사진 개첩 철수하고 다시는 국민을 우롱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 앞에 사죄하고 이런 일이 없도록 명심해야 합니다. 역사를 되돌리려 한다면 국민의 철퇴를 막고 괴멸하고 말 것입니다. 반드시 이 땅의 민주주의는 승리하고 보안사는 과거로 되돌리려 하지 마십시오.